어, 오늘, 오늘 아침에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 관련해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나 여러 가지 좀 외부에 나와서 활동을 시작을 했나 봐. 선거의 여왕답게 이번에도 아마 이기게 될 것 같은데, 나는 본인이 건강에 뭐 신변에 그 느낌이 이상한 거 옛날에 티비에서 뭘 봐서 그래. 그래서 그 여자 그 저기하고 이야기할 적에 그런 내용이 있어. 그래서 그 이정인가 누군가 젊은 애 있잖아. 이석기 저기 할 적에 그런 내용이 있지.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저기 하더라도 이 체제가, 대한민국 체제가 어 정체가 뭐야? 어, 대한민국 정체를 밝혀라. 중국, 중공에서 탈북한 사람이 한국인으로서 대한민국 국적을 받고 귀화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중국인이, 중공인이 대한민국에 귀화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다 선거에 참여하고 기간이 지나면 자격이 들어와서 그 대한민국 자격법에 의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면 부정선거는 없어. 어떠한 경우에도 국민이 투표를 어디서? 기표소에서 기표를 하게끔 돼 있는 거야. 거기서는 사진 촬영을 하지 마라. 거기서가 제일 중요한 문제야. 안 그러면 거기서 촬영한 것이 나중에 발각되거나 여러 가지에서 외부로 이렇게 나가게 된다면은 그 표인은 표, 표를 투표한 그 표가 어떻게 될까요? 그걸 물어봐야 되는 거야. 외국인, 중국인이 투표를 했다고 해서 걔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잖아. 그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투표를 했어. 촬영을 했어. 거기서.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떠돌고 있어. 야, 중공에서는 에스엔에스가 안 된다고 하는데 잘만 떠돌고 있네. 이게 그만큼 대한민국이 자유, 자유민주주의 국가인가 봐. 어? 그 중공은 에스엔에스가 안 된다고 떠들어대던데 잘만 되고 있네. 뭐 중공도. 어, 그만큼 자유민주주의가 발전하고 있다는 거였지. <laughs> 그냥 웃고 말자고. 크게 웃어봐. 대한민국. 그러면 그 표는 무효표일까요? 아니면 그가 찍어놓은 어? 어, 그 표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틀린 건 아니야. 그 사람들은 그 전체적으로 그런 분위기가 있어. 그렇게 그 상관없다니까. 여러분들이 법을 어기고 어, 살인을 하고 관심 없어.
그건 각자가 투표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있는 거지 대한민국 공직선거법에는 저촉이 안 되니까 어, 관심 없다는 거야. 그래서 대한민국 어, 법대로 해서 선거인 법보가 나오고 그거 나오는 거야. 줄줄이 다. 그것이 다 합법적인 거야. 법, 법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대한민국 현실은 바로 그거야. 현실의 법에 어긋나고 그러면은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조치를 취하겠지. 근데 안 하는 이유는 대부분 그것이 볼 적에 범죄가 안 돼서 형식이, 어, 성립이 안 돼서 그렇다는 내용이야. 대한민국을 너무 우습게 보지 마. 어? 그리고 물어봐. 인구수가 넘었다고 해서 부정선거, 그건 너무 어? 발상이 과격한 거야. 인구수를 넘을 수도 있는 거야. 관내 서포, 관, 관내 투표, 관내 투표가 있잖아. 사전선거에서 그 알 수 없는 존재를 니들이 거기 가서 진치고서 봤어? 현장에 나가서 그 현장을 어? 봤어? 아니잖아. 현장에 있어갖고 증거가 있어갖고 신고가 돼갖고 그런 거야. 그리고 선거 관련해서 그 범위는 경찰이 터치를 못해요. 그러니까 물, 물, 눈 뜨고 그냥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들은 헌법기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에서 어, 조치가 오면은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게 그들 경찰이야. 대한민국 경찰. 이 한두 번도 선거를 안 해본 사람이 아니라면 알 텐데 세상을 왜 이렇게 혹세무민으로 만들고 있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 부정선거 홍보하려면은 제대로 하세요. 어. 왜 그렇게 되고 증거가 있어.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증거가 왜 채택이 안 될까? 증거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조치를 취해야지. 왜 그렇게 어? 민감한 사항이 있으면 뛰어가서라도 증거 보존을 하든지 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못할까? 그러면서 누굴 탓하고 있을까? 그것도 좀 어, 어불성설처럼 보여주는 행동이야. 남을 탓하기 전에 자기가 주관자로 한다면은 달려갔어야지. 달려가서 누구 전화를 하든지 해서 어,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없어 그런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불법 부정선거가 왜 없느냐? 불법적이고 여러 가지 미안한 점이 있지만은 부정적으로 어, 단체적으로 여러 가지가 선거 악영 당, 당, 당락에 특별하게 어, 영향을 끼칠까? 아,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결국엔. 음.
삼십칠 퍼센트 몇, 몇, 몇 퍼센트로 해서 역대 이 위 사전투표 선거를 치렀어. 그러면 일 위는 언제였을까? 사전선거 일 위가 언제 발생했을까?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선거의 여왕 박근혜가 뛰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도 사전선거를 했잖아. 어. 그러면 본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 날 본투표에서, 당일 투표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서 선거를 할 거야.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제 남은, 남은 표수가 삼십칠 퍼센트가 어? 선거했으면은 대한민국, 그리고 재외 국민이 팔십 몇 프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선거를 했어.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본선에서, 당일 투표에서 몇 프로 남았을까? 계산을 좀 해봐. 어? 그래서 대한민국에 머리 좋은 사람들이 부정선거가 없다고 한다면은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건지 느껴보라고. 여러분은 공직선거법에 공직자가 어? 지금처럼 보고 있는 대한민국 공직자들을 이렇게 뽑고 있는 거야. 그러면 누굴 원망해? 대통령만 보고 있지 말고 대한민국 공무원 사회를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범죄자라고 너희들이 느끼는 그 자체가 공, 공직선거법상에는 별 의미가 없어. 그래서 공무원 탄핵도 그래 쉽게 되는 게 아니야. 법대로 하면은 거의 어, 여러분들하고 다른 생각을 갖는다고. 그런 내용이에요. 그것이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 정체를 밝혀라. 그것이 첫 번째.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느낌을 느껴봐. 어? 이게 자유라고 하면서 그들은 어떠한 행동으로서 어, 여러분 주권을 우롱하고 있는지 느껴보라고. 그것이 법대로 하고 있는 그들이야. 그들도 어디선가 협의를 하면서 움직이고 있어. 그럼 누구랑 협의했을까? 대한민국 행정부나 어, 사, 삼, 어, 거기 뭐 집권당, 집권 헌법기관 다 이런 것들이 다 이게 협의체처럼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느껴보라고. 이거 싫어. <laughs> 그래서 부정선거 밝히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외국에서 부정선거 감시단이 왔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별관이 없어. 의미가 없어. 미국? 그거 있어보면 뭐 할 건데. 미국에서 뭐 압력 준다고 대한민국이 움직일 것 같아? 아니야. 전쟁에서 도와준 거? 그 옛날 얘기야. 어. 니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점령하더라도 대한민국 애들이 또 싸움질 할걸? <laughs> 알 수가 없잖아. 누구랑 편먹고서. 그걸 알 수 없는 거야. 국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거라고. 대한민국을 너무 물러보지 마.
그래도 그들에게는 이치가 있어. 생각하는 머리가 있어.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세계 만방에 가서 부정한 짓하고 불법 선거를 했다고 해도, 부정선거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아니라고 하잖아. 단지 일탈적으로 그런 회사가 있었네. 그것이 대한민국 저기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런 게 있었다. 그들 잘못이야. 그러면서 있잖아. 잘못을 규명하려면 정확하게 규명해야 돼. 그리고 수원시 선거연수원에 그 A에 가장 그 건물에서 불이 켜졌다. 그런 모종이 뭐 사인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은 그걸 모르는 거야. 가서 현장에 가서 질문하고 물어보고 그랬어야지. 말을 하자고 항상 팩트가 중요한 건 확인을 해야 되고 현장에 내가 그 현장에서 봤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야. 누가 보고 떠들고 그것이 팩트가 아니야. 그건 팩트가 아니고 그냥 전달해 주는 거야. 그런 일이 있었다. 이거 하네요 하고 있지. 내가 봤어? 안 봤지? 본 걸 얘기하라고. 본 걸. 그 사람들한테. 그래도 백 퍼센트 믿어주는 건 아니야. 대한민국 사회는 백 퍼센트 믿는 그런 게 아니야. 항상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조금이라도 느껴볼 수 있도록 그러는 거라고. 거짓이 아닌 사실과 어, 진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거. 그래서 그들과 같이 이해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거야. 부정선거가 있었냐 없었냐 증거를 모아 모아서 어디선가 좀 관리 부실이 있었다. 그들에게 그런 내용이라도 어, 받아야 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면서 떠들어대는 건 자유야, 자유. 음. 공무집행방해법 방, 방해죄, 어? 영업방해처럼 그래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건 따져봐야 되는 거야. 공직자 선출법에, 공직선거법에 어, 과연 어떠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 알고 있는 건 없잖아. 그들은 전문인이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 전문이라니까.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지들이 왜 인정해놓고는 대한민국 조직에 있는데, 어, 정부 조직에 있는 조직 범죄야, 한마디로 해서. 그걸 왜 어떻게 누가 국가가 정부가 조직, 조직에 의해서 범죄 행위를 했어도 조직 범죄가 성립이 안 돼요. 어? 일반인들하고 달라. 그것이 대한민국 현 실, 실태야. 어, 이해하려면 좀 이해를 해줘요. 미디어 A님 수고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부정선거 뭐 알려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해요. 정확한 증거가 있어야 돼. 증거. 증거가 있어야지 확실하게 어, 부정선거가 되는 내용. 야, 그리고 사일구 때도 미국이 뭐라고 떨어져도 그건 별 의미가 없어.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가 대한민국이야. 그래서 그런 거야.
<laughs> 어쨌든 수고하고요. 약해. 그 정도 갖고 부정선거 아니지. 대한민국 사회가 이래야 하고 있는 건 인정해 줄게. 나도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언제부터? 옛날부터 그랬어, 임마. 옛날부터 윤석열이가 얘기했듯이 옛날부터 이런 이 모양으로 하고 있던 거야. 역사를 한번 뒤져봐. 거짓말 하나. 응? 사람들이 와서 한 사람이 와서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럴 수 있나 없나 한번 본다고 그랬잖아. 그리고 중국인이 와서 나 대한민국이야 해서 꽉 찍고 그럴 수도 있는 거야. 대한민국 국가가 어, 행정부가 귀화 신청을 받아줘갖고 너 대한민국 국민 돼. 그리고 딱딱딱 어? 이렇게 한 거야. 외국인, 중국인만이 아니야. 중국인만이 아니라 북한인도 그렇고 미국인도 그렇고 다 대한민국 국민 만들어주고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죽어도 아니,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있지 몰라도 대한민국은 걱정 안 해. 그렇잖아. 공무원들이 대한민국 국민이 없다. 그러면 세계적으로 지구촌에 있는 누구라도 끌어들여갖고 너 대한민국 국민 할래? 그리고 내가 귀화 신청하지만 말 잘 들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먹고 살고 있는 그런 내용이 충분히 있어. 그거 너무 대한민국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나 걱정하고 나도 나 걱정은 하나님과 함께, 내 걱정은 또 응? 하늘을 믿고서 가는 데까지 가야지. 그게 인간 아니겠어? 어차피 인간은 어? 죽을 때 한 번 죽어. 어? 난 몇 번, 몇 번째 죽었다가 깨어났냐? 알 수가 없지. 고맙게 생각해. 그래도 진실은 항상 언제나 이길 수 있는 그런 건 깨어있는 자들에 의해서 어, 인간이 역사가 창조되는 거야. 또다시 어, 어, 자, 자유수호의 주권수호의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걸 잊지 말고 동참을 잘해서 여러분들이 범죄인과 공, 공모를 하지 않고 공조가 안 되고 공범이 안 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끝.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했어. 어, 책 읽는 어? 어, 책 좀 읽어. <laughs> 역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노력하지 않는 자에게 역사가 그들에게 선물을 주고 있는 건 없어. 음. 어, 그러게. 천부인권도 그냥 얻어주는 것이 아니야. 그거 잊지 말라고. 음. 바이바이.